안녕하세요. 아내가 그 손뜨개질 해가지고 팔거든요, 물건을. 그래서 오늘은 많이 팔렸다고 오늘은 축하 파티를 열자 그랬습니다. 오늘 <laughs> 많이 팔렸다고 아내가 좋아서 전화를 했더라고. 그래서 저는 서울에서 개인택시 하는데 운행하다가 아내를 만나러 지금 왔습니다. 그래서 축하 파티를 하려고요. 예, 왜냐면 그런 거 하다가 신기하고 제일 재밌잖아요. 잘 되면은, 잘 팔리면은. 물론 돈을 떠나서, 아, 돈도 중요하죠. <laughs> 근데 잘 팔리면 재밌으니까 아내를 만나러 왔습니다. 재밌어서, 잘 팔린다고 재밌어서. 그래서 축하 파티를 하려고 왔습니다. 너무 기분 좋아하는 아내를 위해서 축하 파티를 하려고 왔습니다. 근데 아내가 왜 안 보이는 걸까요? 왜 안 보이는 걸까요? 아내가 왜 안 보이는 걸까요? 어서 오세요, 아내님.
예, 안녕하세요.
뭐 팔았어요? 여기 좀 보여줘봐요. 뭐 팔았어요? 보여줘봐요.
이거
보여줘봐요. 자, 뭐 팔았어요?
어, 어,
아, 이걸 팔았습니다. 이거 얼마에 팔았나요? 하나에 5,000원에 팔았습니다.
5,000원이요.
하나에 5,000원에 팔았습니다. 이거 하나에 5,000원에 만들어서 다, 이거 만들어서 5,000원씩 팔아가지고요. 다 팔리고 이제 한 개만 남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5,000원씩 팔았습니다. 하나에 5,000원씩. 그래서 한 개만 남았습니다. 그래서 너무, 너무 기분이 좋아서 아내가 이걸 다 팔고 하나만 남아가지고,
어린한 그 개구리 모자잖아. 하나도 팔았어.
개구리 모자도 팔고, 맞아.
어.
이게 재밌어요. 잘 팔리면 재밌어요, 원래.
금방 올라.
그래서, 금방 올리자마자 바로 팔렸네, 근데?
어, 어.
어? 신기하네?
그분이 원래 하나만 사는데 내가 다 가잖아. 예뻐서 하나도 줘, 하나도 샀어.
그랬구나.
그럼 그 다른 사람이 하나 양고기 사는데 양 사는데 그냥 예뻐서 양 하나도 이거 하나도 샀어. 그냥 이거 딸기 하나만 남았어.
그랬구나. 그랬구나. 딸기 하나만 남았어?
어.
근데 그 사람이 가까운 데 있는 사는 사람이네?
다 여기 선생 가까워.
멀리 살면은 힘들 텐데, 택배로 보내줘야지, 멀리 살면은.
택배 가능 그렇게 썼어요.
잘해. 택배 가능, 이렇게 썼구나, 거기다가. 그래서,
이렇게 판매 내역에서 이렇게
맞아. 그렇게 해서 계속 팔면 되겠다. 그러면,
직거래 가능, 택배 가능. 새 상품 듣게 당호수.
택배, 이렇게 올려서 파니까 신기합니다. 택배 가능해가지고 택배도 보내주고 하나에 5,000원씩 팔았습니다. 금방 팔려가지고 저거 신기해가지고 재밌어가지고.
음.
여보, 근데
어.
너무 기분이 좋아서 오빠가 만나자 해서 금방 팔리니까 너무 기분이 좋은 거야.
어, 기분이 좋아서 아까 바로 전화 줬잖아.
인기가 좋다. 이거 인기가 좋아가지고 이거 많이 만들면 잘 팔리겠다.
어.
어?
매진, 매진 그런 거 있잖아요. 매진, 매진 임박, 매진 1분 전 그런 것처럼 일단 이렇게 잘 팔리면 재밌습니다. 만들어가지고 정성껏 만들어가지고 하나에 5,000원씩 팔고 있습니다. 탕후루.
탕후루 쿠키. 귀엽지?
그러니까 하나 사러 왔다가 더 사가고 그런 거야.
어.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시간 되세요. 고맙습니다.